굉장히 다행히도 그리고 감사하게도 현장 예배가 다시 시작된 이 시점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천로 역정이라는 이 하나의 책을 가지고 성경의 진리들을 좀 차근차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청교도 목사님 존 번연이 쓰신 이 책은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읽힌 책입니다. 이 책이 위대한 이유는 어떤 감동 때문도 아니고 재미 때문도 아닙니다. 감동적인 책이나 재미있는 책, 좋은 정보를 많이 담은 책들은 세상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이 위대한 이유는 이 이야기 속에 성경의 진리들을 너무나도 잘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담겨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책이 위대한 것입니다. 천국 도성을 향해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이 한 사람의 이야기는 곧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례자의 이야기 속에 들어있는 이 영적인 원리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소화해서 마음에 새긴다면 앞으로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는데 큰 유익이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이야기는 한 사람이 태어나고 살던 곳을 떠나는 그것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한 사람이 살던 곳을 떠나는 이 시작은 우리로 하여금 아, 나도 순례자였구나. 아, 나도 나그네였지. 내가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이 아니었지. 이렇게 우리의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줍니다. 우리도 지금 본향을 향해서 하루하루 걸어가고 있는 것이지 지금 사는 이곳에서 영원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아닙니다. 이 순례자로서의 정체성이 희미해지면 우리의 삶도 희미해집니다. 삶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진다는 말입니다. 목적지가 분명하다면 삶이 굉장히 단순해집니다. 목적지가 분명하면 그래서 삶의 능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어디로 갈지 모르면 당연히 능력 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여기도 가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으면 여기도 저기도 가지 못하고 방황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목적지가 분명하면 잠깐 헤맬 수는 있어도 계속 나아갈 힘이 있습니다. 좀 나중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순례의 이 여정 중에 주인공 크리스찬은 자신과 함께 동행한 어떤 한 사람과 절망의 늪이라는 곳에 빠지게 됩니다. 똑같은 늪에 빠졌는데 그 결과가 완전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목적지가 분명한 크리스찬은 그 절망의 늪에 빠진 와중에도 필사적으로 목적지 쪽으로 빠져나오려고 안간 힘을 씁니다. 그러자 곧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만나서 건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크리스찬은 더 힘을 내어서 천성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 사람은 그 절망의 늪에 빠지자마자 고민 없이 자신이 떠나온 쪽으로 손을 뻗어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옷을 털고서는 주인공 크리스찬에게 화를 내면서 당신이 말한 천국 가는 길이 이딴 것이냐라고 하면서 고민하지 않고 자신이 살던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똑같은 곳에 빠졌지만 누군가에게는 이 시련이 오히려 연단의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가 더 능력 있게 천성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똑같은 곳에 빠져도 누군가는 말 그대로 절망일 뿐이고 다시 악한 길로 돌아가는 시험이 됩니다. 어떤 차이가 이 두 사람에게 이토록 다른 결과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까? 바로 정체성입니다. 내 정체성은 이 땅이 아니라는 그것입니다. 내 정체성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는 확신입니다. 내가 여기서 빠져 죽으면 죽었지 돌아가지 않는 것이 내게는 유익이라는 그러한 확신이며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라는 목사님의 유명한 실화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배를 타고 선교지를 가고 있는데 광풍을 만나서 이제 죽게 생겼습니다. 벌벌 떨고 있는데 옆에서 아주 평온한 표정으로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을 발견합니다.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그들이 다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은 그 사람들에게 가서 당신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들이 답하기를 우리가 배 위에서 죽으면 가게 되는 곳은 천국이고 배 위에서 살아서 가게 되는 곳은 영국이니 우리가 두렵지 않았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나름대로 믿음이 좋다고 선교를 다니던 이 웨슬리 목사님에게 이 일은 너무나 큰 충격이었고 그의 신앙이 새롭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믿음은 어떤 뜬구름 잡는 관념이 아니라 실제적인 능력입니다. 내가 갈 곳이 분명하다는 확신은 실제로 우리의 삶을 능력 있게 만듭니다. 순례자라는 말은 이렇게 갈 곳이 분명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선행되어야 할 정체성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것은 내가 이전에 살던 곳을 분명히 떠났다는 그 정체성입니다. 주인공 크리스찬은 살던 곳을 방금 막 떠났습니다. 이 사람은 잠깐 어떤 볼일이 있어서 집을 나선 것이 아니고요. 여행을 즐기기 위해서 짐을 싼 것도 아닙니다. 그는 살던 곳을 완전히 떠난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성도는 곧 떠난 자입니다. 어떤 돌아갈 여지를 두고서 내가 한번 교회 다녀볼까? 내가 좋다는데 예수님 한번 믿어볼까? 하는 이것이 성도의 정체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떠나는 것입니다. 세상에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생명이 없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기 때문에 완전히 떠나기로 작정하고 실제로 떠난 것이 성도입니다. 다시 돌아오라는 주인공의 가족들의 울부짖음이 들리자 그는 손가락으로 귀를 틀어막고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이라고 소리치면서 달립니다. 주인공 크리스찬이 떠난 곳의 이름은 멸망의 도성입니다. 크리스찬이 태어나고 자랐으며 좀 전까지 살았던 곳인데요. 우리 모두를 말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악 가운데서 태어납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고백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누구도 예외 없이 죄악 중에 출생하며 죄 중에 살아갑니다. 주인공이 태어난 이 멸망의 도성은 이름 그대로 언제 심판받아서 멸망할지 모르는 아주 끔찍한 곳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한 번도 자신이 거하는 이곳의 운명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자신이 너무도 비참한 처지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태어났고 자란 이곳이 곧 멸망할 것이라는 사실, 그리고 이때까지 자기 등 뒤에서 자신을 짓누르고 있었던 그 죄의 짐을 처음으로 보게 됩니다.
무엇이 자신의 이 비참한 상태를 알게 해주었을까요? 바로 그의 손에 들려있는 하나의 책 때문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부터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손만 뻗으면 성경을 펼쳐서 읽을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성경이 발에 치일 만큼 흔한 세상입니다. 하지만 이 책을 아주 진지하게 읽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그 책을 들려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손에 이 생명의 책을 들려주시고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는 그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그 순간을 상상하면 전율이 옵니다. 한 사람의 손에 들린 그 책이 진지하게 읽혀지는 그 순간은 온 우주가 숨죽이며 주목하는 순간입니다. 말씀이 처음 믿어지게 되는 그 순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믿는 자들의 손에도 이 생명의 책이 들려지고 진지하게 읽혀지는 순간순간은 온 우주가 숨죽이며 주목하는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어둡고도 어두운 이 심령에 빛이 비치는 이 시간은 온 우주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아주 특별하게 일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중대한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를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손에 말씀이 들려지고 읽혀질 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영적인 환부가 도려내어지고 끊어졌던 호흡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주인공의 손에 생명의 말씀이 들려졌습니다. 주인공은 그 책을 읽고 또 읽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그의 얼굴은 근심이 더 깊어져 갑니다. 급기야 그는 책을 읽으면서 벌벌 떨더니 어찌할꼬 어찌할꼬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하면서 울음을 터뜨립니다. 이것이 율법의 첫 번째 기능입니다. 율법의 첫 번째 기능은 우리의 죄를 낱낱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인해 자신의 죄의 실체와 그 죄 때문에 피할 수 없는 결과를 우리가 마주하게 되면 누구나 진정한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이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쳤다 해도 그 마음에 내가 죽도록 노력하면 그래도 될만하지 않겠냐 여겨지면 사람은 완전히 절망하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면 사람은 절대 완전히 절망 안 합니다. 이것은 내가 어찌할 수 없구나 하면서 완전히 두 손 두 발 다 들 때에야 비로소 사람은 영적으로 완전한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제야 사람은 이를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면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은혜의 시작입니다. 절망하는 것만이 은혜의 시작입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이것은 처음 내 죄를 깨닫고 회심할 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나타나는 일입니다. 나에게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절망하는 것, 이것만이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나 자신에게 절망하면서 하나님만 붙잡았을 때 우리에게 소망이 생기는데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이 말씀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지속적으로 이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비추지 않고서 내 스스로 내가 붙잡을 것 정말 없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우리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의 빛이 우리의 민낯을 적나라하게 비추었을 때 우리는 탄식하며 고백하게 됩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외에 소망이 없습니다 라는 탄식이자 고백이 매일 우리 입술에서 터져 나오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멸망의 도성에서 한 책을 진지하게 읽고 나서부터 떠나기를 결심하는 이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내가 어디로부터 떠났고 어디를 향해 가는지가 선명해지는 역사가 우리 심령 가운데 일어나야 합니다. 어찌할 수 없는 비참함에서 떠났다는 사실이 선명해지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곳에서 떠나왔습니까? 우리가 어떤 곳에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있던 곳에 그 죄악 가운데 있었던 비참함이 다시금 우리에게 선명해진다면 이 하나님께서 주신 덤으로 주신 인생, 은혜로 사는 인생, 잃을 것 없는 인생에 감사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곳이 선명해진다면 이 땅에서부터 소망 중에 능력 있는 삶을 분명히 살게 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순례자 여러분들의 삶에 감사와 능력이 충만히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